한글 단어 조성 원리를 통한 한글 문해력 강좌 한자 공부의 왕도 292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첫 번째로 살펴볼 한자는 몇이라는 의미의 기자가 되겠습니다. 몇이라고 하면 선뜻 무슨 뜻인지 약간 헷갈릴 수 있는데요. 얼마나 많이 또는 무엇이란 뜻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해서 총 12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몇이라는 의미는 얼마나 또는 무엇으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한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하학이라고 하는 것은 도형이나 공간에 관한 성질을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하급수라고 하는 것은 출발하는 숫자에서 계속 배, 즉 곱하기 2로 늘어나는 수. 만약에 3으로 시작했다. 그럼 6, 12 이런 식으로 늘어나게 되겠죠. 기미와 기색은 같은 의미를 가진 말인데요. 어떤 조짐이 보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기를 쓰고 뒤에다가 단위, 숫자의 단위를 쓰면 몇 숫자 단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숫자 단위 10을 쓰면 기십, 그러면 몇십, 즉 30, 40, 50 이 정도. 만약에 100이 쓰였다. 그럼 기백, 그러면은 300, 400, 500 이런 식으로. 또 만약에 억이 쓰였다. 그럼 기억, 그러면은 2, 3억 이런 의미로 쓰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살펴볼 한자는 승자가 되겠는데요. 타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타다 라는 의미의 이 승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탈 것을 타다 라는 의미입니다. 불에 타다 그런 뜻이 아니고 탈 것을 타다 라는 의미로 쓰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탈, 승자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서 총 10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탑승하다 라고 하는 것은 교통편에 올라타다 라는 뜻입니다. 버스를 타다, 열차를 타다, 배를 타다, 비행기를 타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승용차라고 하는 것은 사람 운송을 목적으로 하는 차를 얘기하고요. 통상 우리가 자가용이라는 말로, 현대 한국어에서는 자가용이라는 말과 승용차라는 말을 같은 말로 보고 있습니다. 승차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 탑승 중에서 차에 타는 것을 승차라고 얘기를 합니다. 환승이라고 하는 것은 한 번에 목적지까지 갈 수 없기 때문에 중간에서 교통편을 바꿔 타는 것을 얘기합니다. 승객이라고 하는 것은 영업적으로, 사업적으로 하는 운송 기관의 표, 즉 탑승권을 발급받아서 탑승하는 손님을 얘기합니다. 승무원이라고 하는 것은 교통기관에 종사하는 사람, 즉 교통기관의 승객과 함께 탑승해서 운행을 직접 책임지거나 보조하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승승장구라고 하는 것은 연이어 승리하다 해서 잘 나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편승하다 라고 하는 것은 원래 남의 차에 공짜로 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을 이제 일반 사회까지 확대를 해서 어떤 효과에, 그러니까 다른 분야의 효과에 영향을 받아서 함께 잘 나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승마라고 하는 것은 말을 탄다는 의미고요. 대승적이라고 하는 것은 사소한 일에 신경 쓰지 않고 거국적 또는 거시적으로 일을 바라보는 것을 얘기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그늘이라는 뜻의 음자가 되겠습니다. 그늘이라는 뜻의 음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해서 총 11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그늘이라는 의미의 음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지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에 가려져서 그늘진 곳이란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무에 가려질 수도 있고 건물에 가려질 수도 있고 어떤 벽에 가려질 수도 있고 어쨌든 그래서 햇빛이 직접 닿지 않는 지역이란 뜻이고요. 그런 뜻이 이제 확대돼서 통상 제도권 안에 들어와 있지 않은 또는 법적인 보호를 받지 못하는 영역, 그런 부분들을 음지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한 예를 들어서 국가정보원 같이 겉으로 드러나게 본인의 업무를 수행하지 못하는 그런 형태의 직무도 간접적으로 음지라는 말을 씁니다. 음력이라는 말은 태음력과 같은 말이죠. 달 아래 현상에 따라서 날짜를 세는 방법을 얘기합니다. 우리도 조선시대까지는 음력을 썼습니다. 대한민국에 들어서면서 태양력으로 바꿨죠. 녹음이라고 하는 것은 울창한 숲 또는 그 울창한 숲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그늘을 얘기합니다. 음모라고 하는 것은 남을 해코지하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꾸미는, 계략을 꾸미는 것을 얘기하고요. 음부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성기를 나타내는데 통상 여성의 성기를 가리킵니다. 음성이라고 하는 것은 특히 질환 관련된 그 테스트에서 활성화되지 않은 불활성화 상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영이라고 하는 것은 그늘진 곳의 그림자, 그늘진 어떤 것에 의해서 그늘져서 만들어진 그림자란 뜻이고요. 음산하다 라고 하는 것은 어둡고 스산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음해하다 라고 하는 것은 거짓으로 남을 해코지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음모와 음해하다는 일맥상통하는 거죠. 이 음모를 꾸며서 음해를 하게 되는 이런 이제 형태를 보이는 거죠. 야음이라고 하는 것은 밤 어두운 시간, 배 또는 밤 어둠 그 자체를 나타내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세 개의 한자와 각 한자에 대해서 현대 한국어에서 자주 쓰이고 있는 10개씩의 단어를 살펴보았는데요. 이것이 한국어 문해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특히 외국인으로서 한국어를 배우시는 분들한테 한국어 단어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고 또 파생되는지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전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크라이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